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사람에게 주어지는 걸까? 첫째는 welcoming입니다. 환영이라고 하는 겁니다. 빈손을 가지고서 예수님을 이렇게 끌어안는 것, 이게 환영인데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고 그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. 근데 반대로 이 부자 청년을 한번 보십시오. 그의 손에 가지고 있는 게 너무 많았던 거예요. 가지고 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 놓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. 내 손에 있는 거를 내려놓고 내가 주인 삼았던 거, 가장 중요했던 거, 그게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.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손을 펴야 안아줄 수 있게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어야 된다는 거예요. 두 번째는 리시브, 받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구원이라고 하는 선물을 주시는데 그 선물을 행복하게 받는 사람들, 그 선물을 받는 사람들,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거예요. 그 받드는 모습이 뭐냐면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. 그게. 그래서 내가 가정생활 할 때도 그리스도인답게 가정생활 하시고, 직장생활 할 때도 그리스도인답게 생활하시고, 또 여러분이 사업하실 때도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거, 이게 바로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한 삶이라고 하는 겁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테이크, 가져가는 겁니다. 하나님 나라를 받드는 사람들은 선물을 받았던 그 하늘나라의 축복과 구원의 그 은총을 여러분이 집으로 갖고 가시고 직장으로 갖고 가셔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자랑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이게 오늘 하나님 나라를 받드는 거예요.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자의 것이니라. 내 실력이 있는 사람, 도덕적으로 잘 살아온 사람, 양심적으로 살아온 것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 예수님을 환영하고 하나님 나라 환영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면서 행복하게 살고 그리고 그 좋으신 하나님의 은혜 집으로 갖고 가고 직장으로 갖고 가고 여러분의 인간관계 가져가셔서 그들과 나누는 사람들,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자의 것이니라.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네 거야. 그런 축복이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